이천이 년 대한민국을 뒤덮었던 이천이 년 월드컵 기억하시나요? 유월 한 달간 거리는 말 그대로 붉은색 물결로 완전히 뒤덮였죠. 언론 역시 스포츠 뉴스 코너가 아님에도 일제히 월드컵 관련 소식들만 줄곧 보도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한국에 거주하였던 한 외국인이 글로벌 영어 커뮤니티에 자신이 경험한 이천이 년 월드컵을 공유하였는데요. 그 당시에 한국에 있었던 많은 외국인이 댓글을 남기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국인보다 더 자세히 그 날들을 기억하며 즐겁게 댓글을 남겼네요. 그럼 그 해외 댓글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에 한국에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정말 놀라웠겠다. 과장 없이 정말 좋았어요. 이천이 년에 한국으로 이사 온 것은 완벽한 타이밍이었습니다. 이천구 년이었나? 이천십 년이었나? 그때도 좋았어요. 응원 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렸거든요. 나도 이천십 년에 한국에 있었어. 광화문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경기를 보는 것을 매우 좋아했어. 분위기가 정말 좋았지. 내가 그때 군중들과 함께 응원하고 있었는데 정말 미치도록 재밌었어. 사람들은 차에서 키스하고 비명을 질렀었지. 모두가 하나로 뭉쳤다고 느꼈던 소중한 경험이었어. 한국에서의 추억 중 단연코 가장 좋았던 기억이에요. 나는 매 순간이 행복했어요. 한국팀이 이길 때마다 관중들이 늘어나는 것을 지켜보는 것은 꽤 놀라웠습니다. 기묘하게도 구 개월 후 베이비붐이 일어났지. 나는 아직 티셔츠가 두 벌 있어요. Be the Reds와 코리아가 적힌 티셔츠예요. 아내는 주기적으로 그것들을 버리려고 하지만 나는 항상 그것들을 챙겨요. 대단해. 나는 네덜란드인이고 네덜란드는 그 월드컵에 참가하지 않았었어. 그래서 나는 네덜란드 대신 한국과 히딩크를 끝까지 응원했던 것을 기억해. 나는 아파트 앞을 지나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경기장에 온 듯한 함성 소리를 들었었어. 한국팀이 골을 넣었고 모든 한국인이 집에서 경기를 지켜보고 있었던 거지. 내가 어렸을 때 경기장에서 큰 스크린으로 경기를 본 것이 기억나. 사람들이 치킨을 주문하고 경기를 응원하는 것이 정말 재밌었어. 마스크를 안 쓴 사람들을 보니 이상하게 느껴져. 이 상황이 얼른 끝났으면 좋겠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